반갑습니다. 예, 어, 국제경제학 이순환이고요. 음, 여러분들 일 차 공부한다고 힘드실 텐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제가 고맙습니다. 그 저기 강의 계획서를 한번 보세요. 강의 계획서를 보시면 일단 맨 먼저 뭐 사진이 좀 불쾌하죠. 어, <laughs> 사진을 바꾸자는 말이 있습니다. 바꾸자는 말이 있는데 이거보다 잘 나올 자신이 없어요. 이제 수고합시다. 어, 강의 운영은 시험 있는 날, 시험 없는 날이 있는데요. 그 저기 좀 잘, 잘못 나와 있어요. 그 시험 있는 날이 이, 사, 육 회인데 아래쪽에 또 이, 삼, 육 회라고 또 나와 있잖아요. 그 잘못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대로 이, 사, 육 회의 모의고사를 보고 일, 삼, 오 회는 강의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교재는 그 실전용 모의고사 자료집을 매일 내드립니다. 근데 요것만 깔끔하게 풀어야지 라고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요것만 하면 어, 시간이 너무 남아요. 그래서 어, 그럼 빨리 가느냐? 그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그 사실은 그 여기 나와 있는데 참고교재 사 번의 국제경제학 모의고사 집이 어 이제 내일부터 내년이죠. <laughs> 이천십사 년 사월 신간 출간 예정입니다. 그때까지 재고가 이제 딱 떨어질 것 같다고 잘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근데 이 책을 좀 사주세요. 이 책을 사달라는 거는 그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은 재고를 처리하겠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일단 시간이 조금 저 신규 문제들만 풀면 시간이 좀 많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이 책을 여러분들이 사시면 어, 신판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그 이번 강의 수강증하고 책을 같이 가지고 오시면 신판으로 바꿔드립니다. 강의 교재를 좀 써야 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은 싼 값에 신판을 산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선구매한다 생각을 하시고 이 책을 지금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그래서 지금 돈이 없다 싶으신 분들은 내일 주셔도 돼요. 내일이나 뭐 하셔도 되니까 일단은 저기 책, 책이 뒤에 있거든요. 잠깐 마이크를 끄고 카메라를 끌 테니까 가능한 분 일단 책을 받아오세요. 예, 나중에 떼먹더라도 제가 말 안 할 테니까 일단 책을 한번 받아오시고 일단 계산이 안 되는 분은 이름을 남겨주십시오.
선생님, 있는데 안 가져온 사람들 일단 받아야
네. 아, 있는데 안 가져온 분은 책을 받아서 깨끗하게 보시고 놔두세요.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있는 분 나중에 그 수강증 갖고 오면 신판으로 바꿔드릴게요. 예. 아, 응?
선생님 책이 부족해요.
일단 파세요. 부족할 리가 없는데.
오늘은 안 해. 오늘 이거 안 하실 거죠?
쓸 거예요.
오늘 쓰실 거예요?
예. 쓰긴 쓸 건데 많이 안 쓸 거니까 있는 분은 옆에 거 같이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이번 강의 수강하신 분은 구판 갖고 오면 신판으로 교환해 드리겠습니다.
안 나쁘시면 나가시면 안 돼요.
이거 보시고요. 내일 저기 전화 주세요. 이거 그러면 내일 저기 데스크로.
예, 짧은 시간에 뭔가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예, 예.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무슨 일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어, 그런 상황인데, 어, 그리고 이제 일 순환하고 달리 이 순환 때는 우리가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렇게 자세하게 설명은 못해요. 그래서 제 생각에 여러분들이 이제 섞여 있잖아요. 외시분들도 있고, 뭐 행시, 뭐 재경직, 행시, 통상직 뭐 이렇게 섞여 있는데, 외시분들은 이제 다음 코스가 뭐 있는 분도 있겠지만 다음 코스 없이 바로 그냥 최종 정리 들어가야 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분들은 이 코스에서 다 정리한다고 생각하세요. 그래가지고 다 정리해가지고 합격하고 책을 교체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혹시라도 잘못되면 어, 새 책으로 <laughs> 교체하는 그 것으로 이제 위안을 삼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새 책이 또 가격이 오를 텐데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셨으니 너무 이제 어, 억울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말하면 좀 그래요, 저도. 어, 예, 예, 구체적인 수업은 어, 이렇게 진행합니다. 일단 그 말씀드렸다시피 외시하시는 분들은 이번 강의하면서 조금 정리하는데 공을 조금 더 들이시는 게 시간상 맞을 것 같고요. 그 행시 쪽 하시는 분들은 너무 무리는 하지 마세요. 원래 이 순환이라는 게 지금 학원 이 시스템 자체가 이 순환 후반 과목들은 여러분들이 일 순환에서 삼 순환 넘어가면서 너무 시간이 많이 뜨기 때문에 그 내용들이 잊지 않도록 하는 것, 한번 이렇게 스캔하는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이제 배웠던 내용을 한번 상기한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접하면서 이제 실전 감각 좀 높인다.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쳐본다. 요 정도가 이제 이번 강의 목표라고 생각하시고, 강의 준비는 일 순환 복습을 가능하면 좀 해보십시오. 새로운 내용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예, 기존에 이제 봤던 거 한번 이렇게 훑어오시는 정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오시면 그 수업 전, 그 다음에 쉬는 시간에 그, 그날 할 내용들에 대해서 문제만 읽어보세요. 문제만. 문제 풀 생각하지 말고 오늘 이런 문제들 나오는구나. 문제만 읽어보시면 제가 이제 풀이해드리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하면은 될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 외시분들은 조금 더 정성을 기울이시고 행시분들은 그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일 차가 여러분 무서워서 그래요. 일 차가 혹시 잘못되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 이, 이 비중을 잘 맞추면서 그렇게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프린트가 이 종이 나갔는데요. 아, 이게 이제 첫 번째 나간 게 이제 논점 리스트라고 해가지고 나간 내용이 있는데, 강의 진행은 요 순서대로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이제 각 그 무역, 그 다음에 금융에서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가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으니까, 어, 모의고사 집 및 추록이 지금 제가 여러분 구입하신 책하고 또 별도 자료고, 그 다음에 제 생각에는 그 행시분들은 이 모의고사 집 및 추록 준비만, 추록만 공부 쭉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외시분들 조금 공부 더 하시겠다 싶은 분들은 기출문제나 아니면 교과서 연습 문제, 김인준 교수님 책을 이제 더해서 이렇게 순서에 맞춰서 공부를 해주시면 적당한 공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 보면, 지금 이 자료 문제에 보면 문 일 다시 일은 지금 책에 들어있는 문제고, 그 다음에 추 일 다시 일이 제가 그 날짜별로 내드릴 그 보충 자료예요. 추만 풀라니까 너무 문제가 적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책을 같이 구입하기로 했고, 어, 음, 추 자료, 추록 자료는 제가 네 번 드릴 겁니다. 네 번 이제 오늘 이제 하나 드렸죠. 요만한 자료를 이제 네 번 드릴 거예요. 오늘 드리고 내일 드리고 삼 일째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 일째 드리고 오 일째 드리고 육 일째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합해가지고 백삼십 페이지 정도 자료가 되니까 그것을 이 자료하고 정리해서 외시분들은 시험 보러 가시고, 그거로 끝나는 것을 해피엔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laughs> 예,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